사중 청약을 하겠다 했는데 이것이 추진이 된다면.
와. 안녕하십니까, 사저씨티비의 용짱입니다. 저는 일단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. 그 친구 결혼식 때문에 부산에 왔고, 어, 제가 사실 일주일 전에 족발집을 갔다 왔는데 제가 그 전날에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그날 인트로 찍는 거를 깜빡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찍고 있고, 제가 지금 기장에 왔는데 아름다운 바닷가를 보시면서 재밌게 영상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라고 하자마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이 장사의신 형님께서 이 폐업 직전에 방문하셔가지고 사장님이 결국 이 폐업을 안 하게 된 족발 맛집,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이 만리삼구보쌈 족발입니다. 아, 일단 여러분들 여기 이름부터 아주 그냥 맛집입니다 진짜. 아유, 여기 위치가 이 만리시장이라서 이 만리, 그리고 영등포구를 포함해서 이 세 개의 구가 근처에 있다고 해서 이 삼구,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이 만리삼구보쌈 족발입니다. 여튼 여기 이름도 재밌고 여가 또 찾아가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. 요 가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요 간판을 보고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, 또 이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또 문이 하나 있고, 요 문을 지나가지고 조금 더 올라가도 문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요 세 가지 모두가 이 시장으로 들어가는 곳이니 참고하시길 바라고, 이 제가 이 장사의신 영상을 보니까 이 사장님께서 여기 사람들이 진짜 안 다닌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았던 위치와 느낌이었습니다. 일단 저는 이 배달이 아니고 이 직접 가서 먹었는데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 테이블이 한 세 개 정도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날 이 족발 중짜를 주문했고, 오늘도 역시나 이 가장 중요한 이 행님의 인증 사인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이 기본 찬으로는 먼저 이 된장 시래기국이 나왔는데 제가 이날 이 전날 소주를 좀 마셔가지고 얼굴이 꽤나 많이 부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근데 제가 평소에는 꽤나 잘생겼어요. 일단 제가 이 전날 소주를 마신 것 때문에 이 국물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도 있었지만 그냥 막 국물 자체의 맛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. 이게 진짜 시원하면서도 이 깔끔 그리고 이 개운한 맛이 너무 좋았고, 이 족발을 싸먹을 이 쌈장과 고추, 그리고 이 현장의 행님께서 이 어머님이 전라도 분이신가 이 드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김치와 마늘, 그리고 또 이 된장이랑 새우젓도 나왔습니다. 또한 이 현장의 행님께서 이 환타가 없으면 항상 이 정색을 하시는데 아마도 이 촬영 이후로 이 환타를 들여놓으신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 막국수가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었다고 하셨는데 이제는 이 서비스로 이 무조건 막국수가 나오는 것 같았고, 사장님께서 이 원래 혼자서 하셨지만 이 사장님을 제외하고 이 두 분에서 더 나와가지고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. 여기가 확실히 이 기본 찬부터 잠시 후 나올 족발까지 진짜 이 수제의 느낌이 물씬 나는 아주 맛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바로 이 주문한 이 족발이 나왔습니다. 가격은 삼만 삼천 원. 와우. 아, 일단 여러분들 이 삼만 삼천 원 요게 무엇을 뜻하는지 아십니까? 맞습니다. 요게 이 삼월 삼일을 뜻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삼월 삼일이 무슨 날이냐고 하니 바로 제 생일입니다.
네, 여튼 이 족발은 아주 막 윤기가 잘잘잘 흐르는 아주 막 레알 진퉁 족발이고, 이 맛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여기 족발이 진짜 막 야들야들 부들부들 아주 막 보들보들한 게 진짜 맛이 좋았습니다. 원래 이 족발이라는 음식이 맛없는 친구들이랑 이 맛있는 친구들의 느낌이 아주 극명하게 갈리는 친구 중 하나인데, 일단 딱 먹어보면 이 맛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김치가 진짜 맛이 좋았습니다. 제가 이 처음에 김치만 먹을 때는 그냥 좀 막 달달한 이 직접 만든 김치구나 하고 느꼈었는데, 이 나중에 이 족발이랑 이 같이 먹으니까 그 맛이 두 배, 세 배, 네 배, 다섯 배, 진짜 아홉 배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족발에다가 이 김치를 넣고 무말랭이 넣고 이 직접 담근 느낌의 된장을 올려서 먹으면 뭐다? 이건 못 참지. 그리고 역시나 오늘도 이 저를 도와주는 친구 한 놈을 불렀고, 이 친구가 이 지난번에 이 벅벅 영상에서도 이 대도 안 하게 자꾸 막 이상한 명품을 막 두루두루 두루치기로 두르고 왔었는데, 오늘도 역시나 아 이게 진짜 막 이 꼼데가르송 아주 막 짜가리 느낌이 진짜 물씬 나는 친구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니고 막 이 시계를 보시면은 아 진짜 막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이 친구가 어째 찍는지 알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이 말해도 아무 소용없다는 거를 제가 알고, 이날도 분명히 제가 이 막 위에서 아래로 찍어야 이 얼짱 각도로 좀 잘 나온다고 했지만 역시나 이 제 말이 전혀 안 먹히는 그런 친구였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좀 잘 모르겠지만 이 실제로 저를 아는 친구들은 저에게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. 야, 실물이 훨씬 잘생겼네. 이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이 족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자면, 일단 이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이 보들보들 야들야들한 건 물론이고 당연히 잡내 없이 아주 깔끔한 맛입니다. 제 생각에는 이 엄청 맛있는 이 프랜차이즈 족발을 먹는 딱 그런 느낌이었고, 여기 위치가 좀 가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혹시나 이 근처를 지나간다면 이 반드시 먹어봐야 할 아주 맛있는 족발이었습니다. 또한 이 개인적으로 이 족발 말고도 이 보쌈도 상당히 맛있다고 하시던데, 여기가 이 기본적으로 이 김치가 맛있는 곳이다 보니 보쌈 또한 이 너무나도 잘 어울릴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저는 막 뒤도 안 돌아보는 이 부산 사나이 막 쌍남자지만, 또 한편으로는 이 서울로 올라온 아주 막 불쌍한 자취생이기 때문에 이 남은 족발을 진짜 막 바리바리 싸가지고 왔었고, 이 다음날 맥주를 먹으면서 인생에 대한 이 깊은 고뇌와 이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만리삼구보쌈족발. 자, 이 삼구 삼구가 이렇게 있고, 자, 만리시장. 네, 쓸데없는 소리고. 네, 일단 제가 포장을 뜯었는데 이 쫀득이가 있습니다. 예. 네, 저는 이 부산 사나이 쌍남자이기 때문에 바로 거칠게 이 포장지를 뜯었고, 아마도 에어프라이어가 어, 설거지가 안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안 되어 있다. 그렇지만 저는 이 설거지 안 하고 그냥 먹겠습니다. 귀찮으니까. 뼈는 너무 크니까 요거는 빼고, 이것도 아까우니까 요거는 집어넣고, 네, 진정한 사나이는 바로 돌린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저는 집에 항상 이 맥주와 소주가 있기 때문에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먹고 살기 힘드네. 누가 카톡 오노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열두 시인데 이거. 아, 여러분들 먹고 살기 힘듭니다 진짜로. 아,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바로 이 족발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눈 빨간 거 봐라 이거. 야근하고 와가지고 이거. 아, 되겠나 이라고. 음. 여러분들 확실히 음, 매장에서 먹는 게 맛있습니다. 예. 아, 근데 맛있네. 김치나 그 쌈장이 없어가지고 좀 맛이 좀 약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냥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. 아, 아, 지기네. 역시 이 불쌍한 자취생한테는 이 먹고 남은 음식을 싸오는 건 정말 필수인 것 같습니다 진짜. 이러면 막 바로 한 끼 해결이거든. 아, 제가 맛집 유튜, 아, 이거 뭐 유튜버니까 하여튼 뭐 요렇게 해가지고. 음. 아, 근데 진짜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. 그리고 제가 맨날 이렇게 앉아서 촬영하다 보니까 그 제 키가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키가 무려 백칠십팔입니다. 예, 그냥 그렇다고요.
네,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 이 족발이 진짜 막 너무나도 맛있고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진짜 실물이 훨씬 잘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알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
아파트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 아파트에 정부가 렌트를 주거든요. 그 아파트를 줘서 십만 가구를 끌어와서 거기서 사전 청약을 하겠다 이런데 이것이 계속 실천이 된다면 적어도 어, 특별한 불안 심리, 나만 탈락하는 거 아닌가 라는 불안 심리를 잠재우는 데는 나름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